X가 x 마이너스 가우스 x래요. 그럼 저 그래프 개형이 기억나시는 분도 있겠지만 안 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가우스 기호가 나오면 범위를 구분하긴 하는데 절대값은 양수, 음수냐에 따라 구분을 하고 얘는 이렇게 구분하죠. 이 경우면 에프엑스는 x. 자, 이 사이에 있는 수는 가우스 기호 안에 집어넣으면 뭘로 나오지? 빵이죠, 빵. 그럼 x 마이너스 가우스 x에서 가우스 x가 빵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일 이상 이 미만에서는 에프엑스가 x 마이너스 가우스 x인데 요 범위에 있는 애 가우스 기호 씌워주면 일로 나오죠. 이렇게 될 거예요. 세 번만 해볼게. 자, 이 이상 삼 미만이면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가우스 x인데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이렇게 두면 잘 그림이 여러분들 눈에 안 들어올 테니 제가 한번 그려보면 에프엑스는 이렇게 그려집니다. 영에서 일 미만에서는 이렇게 그려진대, 그냥 쭉. 그 다음에 다시 일 이상 이 미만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콤마 영 지나야 되고 이렇게 그려지겠고, 그 다음에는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고, 이런 식으로 계속 좌우로 그려진다는 얘기죠. 이게 지금 제가 요거 그린 거예요. 그럼 어디 점에서 지금 다 불연속입니까? 아, 정수인 점에서 다 불연속이죠. 정수인 점에서 다 불연속입니다. 나머지 점은 다 연속이지. 자, 여기서 첫 번째 기억 에프엑스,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이걸 잡고 그대로 y축 대칭 이동한 거잖아. 여전히 어디서 불연속이야? 정수인 점에서 불연속이겠죠. 그럼 우리는 정수인 점에서 얘가 연속이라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연속이 되겠지. 뭐, 맞아? 왜 이렇게 좋아함? 뭐 재밌는 게 있나? 왜 저러지? 자, 에프 마이너스 엑스를 구해볼게. x자리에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 이렇게 될 거예요. 맞죠? 그럼 둘이 더해봐. 둘이 더하면 뭐 나오니? 얘, 얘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거, 마이너스 이거죠. 맞습니까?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? 제가 학생이라면 그냥 일이나 영 같은 정수를 집어넣어 볼 거예요, 사실. 근데 저는 가르치는 입장이다 보니까 n을 정수라고 하고 n에서의 극한값이랑 어떤 그 함수값들을 한번 찾아볼게. 그럼 이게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엑스인데 n이라는 정수를 집어넣으면 정수는 그대로 나오죠. 마이너스 n, 마이너스 마이너스 n이니까 뭐 나와? 함수값은 영 나오겠지. 그 다음에 이제 n에서의 우극한 정도 한번 구해볼게요.
자, n에서의 우극한이면 앞에 건 뭘로 나옵니까? n으로 나오겠죠? 맞아? 얘는 뭘로 나오니? 아니, 이 양반들이 여기 영이 있고 마이너스 n이 있고, 그럼 여기가 하나 더 작은 애니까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일 거 아니야? 그죠? 그럼 n에서의 우극한이면 요 놈이 여기다 n을 집어넣었을 때 딱 이건데 걔보다 좀 작지 않아? 이쪽에서 이렇게 n을 향해 가는 거 아니에요? 맞아? 그럼 여기다 가우스 기호 씌워주면 얘로 나와야 되지. 뒤에 게. 그럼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n 마이너스 일로 나올 거야. 뒤, 뒤에 놈이. 일단 다르게 나오지. 일단 다르게 나오니까 기역은 더 이상 볼 것도 없이 그냥 땡입니다. 땡이 되겠고. 자, 이제 니은. 니은은 자, 에프 마이너스 x는 이거라고 했어요. 그럼 얘에서 얘 빼면 뭐 나옵니까? 그냥 얘에서 얘 빼면 뭐 나오지? 자, 이렇게 나오지 않아? 뺐으니까 앞에는 이엑스가 되겠고 빼기 빼기니까 이렇게 나오겠죠. 모든 정수인 점에서 불연속이냐라고 했는데 얘도 좀 살펴봐야 되는 게 이놈은 살펴볼 필요가 없죠. 모든 정수에서 연속인 거 맞습니다. 그럼 얘만 살펴보면 될 것 같아. 앞에서는 제가 n이라고 했는데 우리 그냥 일 정도로 생각을 해봅시다. 요 놈만 살펴볼 거야. 일이라는 가장 편안한 정수. 그럼 일에서의 함수값은 그냥 일 집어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이죠. 이렇게 나오지. 되는 거 맞아? 함수값 구한 거야. 그 다음에 뒤에 놈만 살펴볼게요. 일에서의 우극한. 그럼 이게 지금 일보단 조금 큰 거 아니야? 앞에는 뭘로 나와? 그냥 일로 나오겠지. 그럼 얘는 일보다 조금 큰 애, 일 점 일 같은 애 집어넣어봐. 마이너스 일 점 일이면 마이너스 이로 나오지 않아요? 연속이 돼, 안 돼? 안 돼. 저는 일이라는 정수로 예를 들었지만 나머지도 해보시면 안 됩니다. 아, 정확하게는 n으로 하셔야 되고. 자, 디귿. 둘이 곱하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냐라고 했어요. 자, 디귿 보기가 아마도 제일 어렵겠죠. 얘는 이걸 직접 곱하면 좀 복잡해 보이니, 복잡해 보이나? 아, 그냥 곱합시다. 음. 둘이 곱한 게 이거죠, 지금.
자, 그리고 제가 x를 n에 가깝게 가져갈 거야. 가깝게 가져갈 텐데 함수값은 볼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n이라는 정수를 집어넣었다라고 생각을 해봐. 얘랑 얘랑 똑같은 거지. 빵, 빵 나오지. X가 n이면 함수값은 빵이 나옵니다. 그럼 나는 n에서의 좌극한, 우극한만 살펴보면 될 것 같아. 자, 이 상태에서 바로 볼게. N에서의 우극한. 우극한 그냥 빵 아니야? 왜 빵이지? 앞에 게 빵이잖아. 보고 있는 거 맞아? 어. 우극한이면 n보다 조금 크니까 가우스 x도 n으로 나올 거예요. N 빼기 n이니까 그냥 빵입니다. 그럼 좌극한만 봅시다. 좌극한도 만약에 영이 나온다라고 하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맞지. 자, 좌극한 그냥 n. 다시 한번 예시를 들까? 그냥 일 같은 애로 해볼까요? 일 같은 애를 해보면 얘는 일 좌극한이니까 빵이지. 앞에 거 일 나와요. 자, 그럼 얘는 그냥 일이 될 테고 얘는 일 좌극한이면 뭘로 나올까? 일보다 조금 작대. 일로 나오지 않아? 아, 마이너스 일로. 맞아? 아니. 자, x가 일 좌극한이야. 그럼 얘는 그냥 마이너스 영 점 구 같은 거 생각하면 되잖아. 요거 가우스 기호 씌워주면 마이너스 일로 나오죠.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뒤에 게 뭐 나와요? 빵 나오죠. 그럼 앞에가 일이든 말든 전체는 빵이지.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이 같습니다. 같으니까 연속인 거 맞죠? 좀 불쾌하지만 사 번이 되겠네.